당연하죠. 저는 깍두기 방어권이 한 10회 정도 있기 때문에.
논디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이번 판 팀원 중 누구든 티모 뽑으면 100개 콜.
오케이.
누구든 티모 뽑으면 100개?
자,
티모를 못 뽑을까 설마? 제이스.
여러분들 알죠? 여러분들 알죠? 다 돌려봐.
티모 뽑으세요 여러분들 빨리.
여러분들 다들 주사위 있으면은 다들 뱅글뱅글 돌려보세요.
주세 하나 더 돌려 만드가.
여러분들 주사위를 이번 판에 모두 쏟아 부으라고요.
여기 보세요. 야, 티모가 안 나오냐? 근데 나 티모 한 번도 못 봤어 여기서 우르프에서.
안 돼!
우르프 티모 지워진 거 아니냐?
그런 거 같기도 해.
아, 나 너 리신하지 않을래?
리신? 그래, 해줄게. 너 뭐 할 건데?
나 사일런스.
같이 가자.
제이스 할 사람 구함. 아무리 봐도 볼리베어 개쌉인데.
같이 가, 같이 가.
볼리베어라 제이스를 안 한다고? 볼리베어를 하고?
너랑 나랑은 지금 안 되지. 이거 가는 게 나을라나? 이거다. 이거다! 이거다! 뭐 알지? 찡긋?
응.
이번 판은
너 설마 AP 리신이니 혹시 너?
멋사 캐리판이에요, 여러분들.
이럴 땐 바로 앞으로 가는 거지.
제가 보기엔 쉬는 거는 안 바꿔도 팔릴 거 알아가지고. 들어와!
뭐야?
들어와!
들어갔으면 나 죽었다. 안 쌀걸?
들어와!
이러면? 아, 저 애쉬 스킨 뭐임?
어서 들어가.
애쉬 스킨 이쁘다.
무슨 스킨? 챔피언십이신가? 아, 뭐지?
들어가? 들어가?
<laughs> 어서 타워.
뭐냐? 너 공부 리신이야? 미친.
너가 캐리해야 돼. 뒤에 알리.
어디까지 가냐? 갔어, 이 친구. 자, 미드 제이슨님 쓰시고 만들어 bottom 가자.
나 걷는 게 귀찮아.
미쳤네. <laughs>
<laughs>
어디까지 가, 미친.
너무 너무 아파.
만들어. 내가 갈게. 그곳은 너 나에게 너무 멀어.
만득아 통!
나 잡아봐라.
이렇게 안 오니? 일로 오렴?
애들 미친놈인데? 야, 좀만 기다려. 야, 좀만 기다려. 야, 가지마, 가지 말고 빼, 빠져, 빠져. 미친! 나 집 갔다 올 때까지만 뻐겨봐. 어떡해.
어, 아, 탈진 못 걸었어.
나 집 갔다 올.
내가 살짝 뺄 수 있겠니? 타워 맞지 말자. 어? 어디 갔어?
이게 리신이다.
<laughs> 미친. <laughs> 마이 개웃기.
이게 리신이다.
이게 게임이냐?
이게 리신이다.
이게 게임이냐, 미친.
아, 근데, 야, 내가 걔 잘했어. 근데 너
와, 맞아. 나 이게 사나? 이게 사나 했는데 안 죽네.
나 이거 왜 요정이 문제 3개 샀냐, 근데? <laughs>
무적 3개라서 살았다. 일로와, 만득아.
오케이.
간다.
나 개빡게 만들고 아무 말도 안 했잖아.
만득아, 나도야. 나 하자가 있다면 나 W를 안 찍었어.
<laughs> 진짜, 어이가 없네, 근데.
우리 이겼어. 아, 진짜 개새로 상대 진짜 레알 개빡겜 조합 아니었는데.
<laughs> 이게 리신이다.
만득아 찢으렴.
그냥 들어가. 내가 쉴드로 커버해줄게.
어, 뭐야, 방금 쉴드량.
<laughs> 아니, 너 쉴드, 내 쉴드, 우리 모두 쉴드. 오케이?
미치긴 했네. 여러분들, 야, 롤챔스에 나오겠다, AP 리신.
나왔어? 구라야.
아, 레알?
아니, 구라라고. 미리 말했잖아.
너, 어.
<laughs>
너 그럼 리치베인 같은 걸 하나 가.
깨자? 아니, 싫어.
가자. 너에게 다키를!
진짜, 어이없겠다, 진짜, 근데.
개빡치겠다.
나 그만 맞을 필요도 있었는데 이렇게 됐어.
쉴드량이 좀 문제가 있는데?
착각이야. URF에서 쉴드는 참고로 줄어들지 않습니다. 빨리 미드 가자. 우리 둘이 함께라면은 <laughs> 우리 둘이 함께라면 <laughs> 몰라 나도.
우리 어디까지 가? 얘 어디 갔냐? 어, 죽었어, 얘. 아, 까비 여기까지 온 건데, 죽이러.
<laughs>
어. 어? 너 날 버렸구나.
<laughs> 아니, 무슨 안 되는 거는 포기할 줄도 알아야 돼. 그래서 리신이 좋은 거야. 개멋있어. 자, 디. 어차피 위험한 거 같으니까 내가 쉴드를 걸어줄게.
상남자지? 어.
<laughs>
너 강하구나. 아, 내 쪽으로 날라와봐.
어차피 근데 나는 원래 넘어올 수 있었고 애쉬를 좀 데려오는 게.
설마 또 오냐, 이 새끼.
아니, 멋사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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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사야!
어.
멋사야!
나이스.
<laughs> 나 너무 슬퍼. 애들이 자꾸 괴롭혀.
다 잊어버려. 만득아! 어, 안 돼, 미친! <laughs> 우리가 좀 많이 약해진 것 같다?
맛있네. 이거 저한테 오시지. 저한테 오면은 그 어떤 딜이라도 막아드릴 수 있는데.
어떤 딜이라도 막아드릴 수 있는데. 근데 레알 한타에서 너무 좋은 거 아니냐, 근데? 자이라만 아니면은 영원히 행복할 것 같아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.
안녕? <laughs> 얘네들이 할 말은 아닌데요.
아니, 우리 용 좀 먹자! <laughs> 우리!
용을 몇 번째 못 먹고 있어, 참!
<laughs>
아니, 미친! 욕 먹는 게임도 아니고!
아, 용 좀 먹자! 이제 포기할 때 됐잖아!
새끼들, 저또 또 누구야? 헤카림이야. 아, 개 같은 거. 이제 좀 죽여. 아, 함께 저 죽여. 아, 씨, 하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백전백승.
야, 너 QD, Q AP도 되냐?
<laughs> 아,
와, 미친, 이거 뭐야. 야, 너 방어막 몇 올라? 지금?
나 이거 지금, 이거 800 몇인데, 이거 향로 때문에, 그 뭐지? 향로 때문에,
야, 1000 오르는 거 같은데, 진짜? 야, 내 방어랑 합치면 한 1500 되는 거 같은데? 이 새끼 뭐죠? 나 그냥, 이거, 몸대고 밀자.
애쉬가 다시 도움을 원하는 것 같은데?
고기 반찬,
속박 걸리면 안 된다.
고기 반찬, 고기 반찬, 나는 좋아. 고기 반찬. 아, 이게 너무 세다. 누가 이렇게 센 거지?
아니, 자이라, 자이라.
자이라를 먼저 잘랐어야 됐는데.
뭔 짓을 하더라도 자이라 먼저 잘라야 돼. 자이라 잘 컸어, 보면은. 이거 봐봐.
자이라 개 잘 컸네. 15kill이네. 벤시를 하나 가야 되나? 라인 쭉 밉시다, 여러분들. 운영합시다, 운영. 네이셔.
뭔가 무조건 자이라부터 어떻게든 뭔 짓을 하더라도 잡고, 그거 해야 돼.
얘 감을만하냐?
자이라 top에 bottom 있다. 이거 싸움 조심해서요.
가자. 자이라만 잡으면 되니까. 아,
만득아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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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어? 왜 미드에 뭔 일인 거지?
아니, 아니, 이거 부시자. 부시자.
미니언이 있던 없던 밀 수 있어, 우리.
응. 미니언은 이미 우리에게 한계가 아니었다.
맞아요.
어, 뭐야, 나 피가 안 달아. 어, 뭐야, 이거.
끝내지 마요! 끝내지 마! 우린 좀 더 게임을 즐길 의무가 있어! 안 돼!
아! 개꿀잼인데. 와, 근데 미치긴 했네. AP 리신 쉴드량도 볼 수 있냐?
볼 수 있지.
그래프 쉴드량 한번 보자.
그거, 오케이. 보면,
그래프 쉴드량 어딨냐?
아군 보호막 피해 흡수량.
45,000.
<laughs>
45,000이면 약 딜량보다 많은데? 한 챔피언?
이래서 리신을 하는 거다.